오늘은 한 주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지금, 지금, 아, 아니나 다를까 삼색이가 제일 난립니다. 자, 파리가 지금 맛있는 냄새를 맡고 지금 파리가 막 이래 몰려들거든요. 자, 우리 까미, 까미. 카우스야. 근데 카우스 애기가 지금 안 보이는데, 카우스 애기가. 자, 하나. 하나, 이거 먹어. 여기 먹어. 자, 이거 먹어. 하나, 용감이 하나, 이거, 이거 먹어. 그래, 우리 용감이 이거 먹어. 자, 용감이, 자, 이거 먹어. 용감이 이거 먹어. 지금 카우스 애기가 지금 안 보이거든요. 카우스 애기가 애기를 낳았나 싶기도 하고, 지금 저 보이는데 저 위에 있는가? 아나, 이리 와. 여기 와. 아나, 여기 와. 여기 와서 먹어. 아나, 치즈야, 여기 와서 먹어. 치즈, 여기 와서 먹어. 여기 와서 먹어. 치즈야, 그래. 아이고, 순둥아. 순둥아, 그거 먹어라서. 아나, 거기 줄까? 자, 아나. 아나, 여기서 먹어라. 아나, 너는 여기서 먹어. 자, 아나, 치즈야. 자, 여기서 먹어. 치즈, 이리 와. 이리 와서 여기 먹어. 떨어져서 먹어. 그래. 거기서, 거기서 먹어, 너는. 그래야 네가 편하게 먹지, 그자? 그래서 거기서 먹어. 대장, 대장 안 보기, <laughs> 대장 저, 어, 남봉, 남봉꾼 안 보고 거기서 먹으면 너 편하게 먹을 수 있다. 거기서 먹어라. 아우, 저, 저 못된 것들. 아이들을, 어, 약을 먹이갖고, 어, 기력을 회복시키 놨더만은 아이들을 막 여기서 기강을 잡아요. 어, 이제 지금 보니까 이제, 어, 상처도 다 나았고요. 용감아 먹어. 어서 먹어. 아이들 기강 잡지 말고 네가, 네가 문제다. 우리 까미도 오늘은 그래도 사료터 왔거든요. 그런데 카우스 애기가 지금 안 보이거든요. 어저께 배가 엄청 이래 불렀는데 어저께 어, 애기를 어, 순산했나 싶어요. 어저께 내 이래 불안정하게 이래 다니던데, 애기야 엄청 어제 어, 배가 불렀거든요.
어, 카우스 애기가 아, 무사히 아이를 이래 어, 잘 이래 어, 순산해야 되는데 걱정입니다. 지금 다른 아이들은 아, 사료터 와서 지금 까미도 이래 잘 먹고요. 아무래도 카우스 애기가 어, 조금 아, 걱정이 되네요. 여기 야산이라, 여기 야산에는 아이들이 참 이래 어, 새끼 놓는 것도 엄청 정말 이래 보면 어, 험난하게 이래 어, 출산을 한답니다. 저런 이래 어, 피할 수 있는 이래 조금 이래 어떤 어, 바위 틈이나 어쨌건 아이들이 그렇게 이래 어, 새끼들을 순산하거든요. 어쨌건 어, 무사히 이래 잘 이래 아이를 이래 어, 순산해야 되는데 엄청 어제 배가 부르더라고요. 우리 까미는 오늘 지자리에서 또 <laughs> 어, 맛있게 먹고 있어요. 어, 해당도 지금 맛있게 먹고요. 어, 지금 우리 용감이도 요즘은 꼭 그래도 이래 와서 지목을 이래 잘 먹고 있어요. 용감이가 다른 아이들 해코지 안 당하고 어, 그래도 여기서 무사히 잘 생활해 주기를 제가 항상 마음으로 이래 어, 바라거든요. 용감이는 이 야산에 태어나도 어, 아이가 이래 막 너무 이래 거칠고 어, 난폭하고 막 이래 야성에 뭐 마음대로 이래 커가는 아이 같지가 않아요. 먹는 것도 딱 먹을 만큼만 먹고 나면 욕심도 없고요.
그래도 처음 여기 용감이 어미 어, 냥이 때문에 제가 여기 인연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어, 예전에 이래 어미냥이도 제가 어, 용감이 뵀을 때부터 제가 이래 막 챙겨주고 그랬거든요. 그래 엄청 이래 보면 어, 용감이처럼 이래 정말 순했어요. 순하고 이래 정말 이래 조심하고 착했답니다. 저기 지금 치즈는 치즈는 지금 다 먹고 저 봐요. 치즈는 저 멀리 제가 일부러 저 멀리 저 멀리 챙겨줬답니다. 아이가 자꾸 막 이래 불안해 하더라고요. 치즈야, 요즘은 치즈가 아, 입맛이 없는가. 여기 와서 아이들하고 막 먹을 때는 군이 달아서 막 이래 식탐을 내고 잘 먹는데 지목도 지금 요즘은 안 먹어요. 아이가 보면 봐요. 치즈야 다 먹었어. 봐요. 많이 남갔잖아요. 그래 요즘은 저 왜 떨어지 갖고 지금 지목도 잘 안 먹어요. 전에는 아, 챙겨주면 엄청 이래 맛있게 잘 먹었거든요. 요즘은 의외로 대장이, 대장낭이가 대장이 엄청 잘 먹어요. 보면 대장은 막 보면 식탐이 막 와, 지금 막 맛있는가. 자, 나 이거 뭐 사료 먹 봐요. 사료도 챙겨주면 대장은 대장 먹어라. 대장아, 아이들 여기서 괴롭히지 마. 아마 내 생각에 임신한 카우스 애기를 보호한다고 대장이 심하게 아이들을 여기 못 오게 한 것 같아. 용감이도 다 먹었어. 용감아. 어휴, 우리 용감이도 <laughs> 우리 용감이 봐요. 나는 용감이만 보면 왠지 목소리가 부드러워져요. <laughs> 왜냐면 저 어미낭이하고 인연이 돼가 용감이를 뱃속에서부터 제가 이래 아, 밥을 이래 챙겨줬어. 이래 용감이가 태어나서 그랬는가. 보면 항상 보면 용감이 보면 항상 좀 이래 짠해요. 용감이도 여기서 아무 그게 없어야 되는데 걱정이에요. 용감이가 수컷인가 암컷인가 제가 구분이 안 되거든요. 가까이 가지를 못하니까 아이가 아, 제발 이래 차라리 수컷이어야 이래 다른 아이들한테 이래 아, 암컷 같으면 삶이 자꾸 이래 비참해지거든요. 그게 걱정입니다.
차라리 저 치즈, 치즈하고 같이 있으면 그래도 치즈는 어, 중성화를 했거든요. 그래서 안심이 되는데. 치즈야, 용감이 너가 잘 데리고 다니면서 이래 보호를 해라. 아유, 요즘 치즈도 밥맛이 없는가 많이 안 먹어요. 아이들이 조금 겨울보다는 조금 입맛이 없나 봐요. 아무래도 카우스 애기가 보니까 조금 이래, 아, 카우스 애기가 아, 안 오는 거 보니까 조금 제가 생각하니까 아, 배가 엄청 불렀는데 조금 산딸, 산딸이 다 된 것 같더라고요. 아휴, 아이들이 야산에서 자꾸만 이래, 어, 안 와서 먹어놔. 자꾸 이래 임신을 하고 이러면 정말, 어, 암컷들은, 어, 사는 게 험난하거든요. 새끼들 이래 보호하고 케어하고 이래 해야 되기 때문에. 대장아, 어? 너는 또 눈, 눈에는 또 약간 헛비스끼가 있네. 너가 하도 그러고 다니니까, 어? 몸도 그러면서 왜 그래 여기서 아이들 전부 다, 다 이래. 어? 저 봐라, 눈은 보면 보통이 아니에요. 보면, 보면 눈은, 아휴, 대장, 까미 아니 먹어. 까미, 까미 먹어. 까미 먹어. 아휴, 여기 온 아이들은 대체적으로 그래도 조금 순둥한 택이거든요. 아이들이 순둥순둥한 택인데, 어, 제가 밥을 주면서 조금 이래 막 교육을 시켜서 그런가 아이들이 그나마 이래 제가 이래 말을 하면 말귀를 알아듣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래 그나마, 어, 아이들이 추운 겨울을 정말 무난히, 어, 넘겼어. 제가 참 이래, 어, 너무 이래 다행스럽게 여기거든요.
써봐요. 저쪽으로. 어쨌건 치즈는 어쨌건 지금 영역에서 지금 저기 사료터 영역에서 어, 쫓겨나서 이쪽으로, 아, 그래도 이 사료터를 벗어나지 않고 항상 여기에 이래 주위에 이래 맴돌고 있어요. 왜냐하면 어, 다른 데 이래 나가면 어, 먹는 거 때문에 엄청 아이들이 고통스럽게 살아야 되거든요. 아마 그래서 어, 여기를 어, 저렇게 막 치열하게 다투면서도 떠나지 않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여기 지금 치즈도 여기 머문 지가 지금 오래 이제 됐거든요. 아마 그러니까 어디 다른 데래, 아유, 다른 데 벗어나기가 싫은가 봐요. 아, 다 먹었니? 어? 다 먹었어? 그, 그런데 지금 아무래도 정말 카우스가 아, 배가 엄청 어제 불렀어. 어, 조금 아, 어디 아마 이 부근에 아마 새끼를 순산해도 이 부근에서 어디 어, 순산할 것 같아요. 그래야 여기 사료도 여기 와서 사료도 먹고 그러거든요. 써봐요. 아, 대장엄마 그렁그렁 하면서 보면, 아유, 대장엄마 그렁그렁 하면서 아이들을. 아휴, 밤새가 카우스 애기 애기 낳으러 갔어? 어? 밤새가 어? <laughs> 밤새 어찌 된 거야, 카우스 애기가? 어? 애기 낳으러 갔어? 밤새가? 어? 아, 까미는 왜? 까미야 여기 사료도 먹고 그래라. <laughs> 우리 까미하고도 어, 톡 저기 어미낭이 우리 용감이 어미낭이 다음으로 까미하고 인연이 돼서 아, 보면 항상 까미를 봐도 좀 애잔합니다. 항상 보면서 힘없이 다니거든요. 까미는 걷는 거 보면 정말 아픈 어, 진짜 어, 포가 나더라고요. 걷는 것도 엄청 힘없이 걸어요. 까미야 조심해서 다녀. 그래서 그러는가 아이들이 까미는 아예 힘이 없다 싶어 그러는가 아, 많이 공격하거나 이래 막 아이들이 이래 못 살게 굴고 그러지는 않아요. 그나마 힘없는 아이들은 또 조금씩 봐주는 것 같더라고요. 써봐요. <laughs> 또 예쁘게 한다고. 아유 세상 봐요. 먹고는 지금 혼자서 예쁘게 한다고 난리예요. 밤새가 어? 밤새 응? 그나마 제가 이번에는 보면 조금 이래 개미들이 여기 덜 달라드는 것 같아요. 이 사료터를 이렇게 정비를 하고 나니까 지금 개미가 이래 조금 이래 많이 이래 조금 있을 그건데도 이래 조금 이래 덜 달라드는 것 같거든요. 개미들이 엄청 저, 전에는 정말 개미 파리 정말 정신이 없었어요. 그리고 제가 왜 이렇게 아, 가지고 오는 게 맞냐면 여기, 여기는 어, 사료를 이래 가지고 옵니다. 여기 이 통은 사료를, 사료를 세 통을 가지고 오고, 여기는 약을 타주거든요. 여기는 항상 아이들이 혹시나 아플 때를 대비해서 이 약을, 약을 여기다가 요래 섞어 갖고 츄르에 이래 타주거든요. 그리고 이, 이 통은 어, 닭가슴살하고 생선하고 이래 예, 어, 담아오고요. 그래서 제가 여기 지금 어, 이 갖고 오는 게 엄청 많거든요. 어, 보면 왜 저리 많을까 싶은데, 어, 그리고 여기 항상 어, 사료를 여기 또 혹시나 어, 치워놓고 갔다가 다 먹으면 다시 치워 놓으려고 항상 예비로 또 가지고 다니고요. 제가 이 가지고 다니는 게 엄청 많아요. 여기 여기 아이들이 또 제가 여기, 여기 밥을 주고 나서도 이래 나중에 또 영상을 찍지 못하는데 낯선 어, 여기 야산이니까 배가 고픈 애들이 와서 막 세 군데 먹고 가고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항상 이래 제가 챙기고 다니거든요. 이 통은 항상 여기 사료가 지금 다 여기 있어요. 여기 보면 사료가 이 통에, 음. 여기 보면 이 사료통이에요. 이렇게 항상 이렇게 챙기 다니거든요. 여기도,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항상 이 사료가 여기 지금 들어가 있거든요. 음, 예. 이 통이 지금 사료를 항상 세 군데를 담아오거든요. 그래서 이게 많아요. 그래서 제가 이, 아, 사료랑 이래 챙겨오는 게 많다 보니까 저기 여기 지금 어, 올 때 보면 한, 한 짐 지고 와요. 양손에 물은 또 여기 이제 채워놓기 위해서 집에서 일단 처음 올 때는 제가 물을 또 몇 통 들고 오거든요. 아, 그러니까 아, 항상 짐이 많답니다. 아, 그래 힘들, 힘드니까 다들 이래 생선이나 이런 거는 아, 주지 마라 그러는데 제가 처음부터 이래 제일 처음부터 토끼 저 어미낭이 용감, 용감이 어미낭이하고 까미하고 삼색이를 어, 생선을 이래 챙겨줬거든요. 삼색이도 애기 어, 아, 지금 앞에 애, 새끼 뵀을 때 제가 생선 큰 덩어리를 몇 번을 입에 물려주갖고 가지고 가가 먹이고 했거든요. 그리고 어, 용감이 어미낭이도 용감이 뵀을 때 어, 그랬고요. 그래 주던 습관이 돼서. 그리고 왜 또 그렇게 주냐 하면 어, 닭가슴살 국물에다가 닭가슴살만 주면 조금 그거 한데 그 생선 비린내가 나니까 그 물을 한 통 해갖고 이래 항상 이래 삼, 삼계탕식으로 해가 오면 아이들이 그 물을 참 잘 먹어요. 왜냐하면 물을 많이 뭐 섭취해야 병을 좀 하지 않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그런가 어, 지나간 올겨울에 어, 그나마 아이들이 엄청 이래 다행하게 큰 병 없이 잘 넘어갔거든요. 어, 그래서 그나마 그래도 정말 다행, 다행인 것 같더라고요. 왜냐하면 아이들이, 여기 아이들이 지금 어, 만일에 큰 병을 하거나 아프면 포획을 해서 병원에 데려갈 수 있는 그런 솔직히 입장이 못 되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최대한 아프지 않게 여기서 생활할 수 있도록 어, 할, 하는 저 제가 방법을 이래 생각하다 보니까 제가 힘들어도 어, 이렇게 어, 제가 이렇게 케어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이제 케어를 하지 않는 분들은 그냥 단순하게 왜 뭐 사료만 주지 이런 식으로 이래 다들 그러세요. 그런데 어, 제가 여기서 어, 케어를 하다 보니까 어, 어, 그렇게 이래 아이들을 이래 챙겨주니까 아이들이 엄청 그나마 올겨울에 어, 뭐 칼슘이나 이런 게 이래 그래도 이래 든든하게 이래 섭취가 되어서 어, 큰 병은 하지 않았거든요. 어, 제가 관찰해 본 결과. 그래서 어, 엄청 제가 힘들어요. 맞아요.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거 남, 남들 말 맞다나 이렇게 어렵게 하는 이유가 어, 제가 그런 거거든요. 그래 남들은 이제 잘 본인들이 이래 어,